자, 강남선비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대한전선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대한전선은 오늘 일본 소프트뱅크 그룹이 최대 88조 원의 규모의 AI 반도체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데이터 센터 수요 확대와 그리고 그 기대감에 관련한 대한전선, 삼화전기, LS 이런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LS, 대한전선, 삼화전기 모두 전력 인프라 그리고 그에 의한 그 원자재, 구리 가격의 상승으로 이렇게 굉장히 급등이 나왔는데요. 대한전선 오늘 1조 4천억 원이 터지면서, 보통 이제 소형주가 1조 4천억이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한다는 사례가 흔치 않은 사례인데요. 대한전선은 일단 12,000원, 13,000원 부근에서 아주 기가 막힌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기가 막힌 얘기들을 잠시 공유해 드리면요. 일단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부분이 뭐냐면, 첫째, 제가 4월 17일과 18일에 했던 얘기가 AI 데이터 센터는 전기 먹는 하마다. 엔비디아 H100은 전력 소비량이 최대 700W로 기존 데이터 센터 대비 2배 이상 높다. 블랙웰 B100은 1000W, B2는 B200은 1200W의 전력 소비. 그러니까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면요, 챗GPT를 한 번 이렇게 가동하는 게 우리나라 하루 전력 소비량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엄청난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리업체 LS M&M의 지분을 100% 보유하고 있는 LS 시가총액은 순자산의 40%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가온전선 또한 단기 급반등이 기대된다는 얘기를 4월 17일에 제가 교육해드렸고, 4월 17일에 못 산 분들을 위해서 또 4월 18일에 또 LS를 매수하라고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LS를 정확히 12만원에 매수하라고 한 다음에 최종 목표가를 15만 5천원까지. 그러니까 원래는 매수하는 시점이 14만원이었지만 이게 가만 보니까 LS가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LS를 제가 처음에 12만원에 매수하라고 했을 때가 여기서 보시면 LS 시가총액의 순자산 40% 수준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100%가 되려면은 최소 이 위치에서는 그쵸? 한 30에서 50%는 올라가야 정상이다. 그래서 12만원에 사는 분들은 15만 5천원까지 기다리시라 얘기를 했었죠. 그쵸? 그래서 이제 최종 30% 내외 수익이 났는데, 이게 이제 제가 이제 처음에 교육시켜 드린 게 이 시점이었는데 그 시점 대비하면은 거의 77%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지금도 과연 LS, 대한전선 이런 주식들이 추가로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공부를 잠깐 해보면은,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도 보면 AI 인프라 사이클이 GPU만 부족한 게 아니다. IA의 2026년까지 데이터 센터 AI 가상화폐 전력 소비량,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2020년 전후에서 가장 핫한 게 뭐였냐, 테슬라.
그쵸? 테슬라, 그리고 비트코인, 그쵸? 그리고 최근에 이제 AI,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의 콜라보레이션의 공통 분모는 결국에는 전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전력 인프라죠. 그래서 데이터 센터 AI 가상화폐 전력 수요 추이의 전망을 보면은, 그쵸? 하이 케이스, 이제 가장 베스트한 전력으로 보면은 지금 2022년, 2024년 이 시점 대비하면은 거의 2배 정도는 필요하다, 최소. 그래서 워싱턴 포스트에서도 미국 공장 데이터 센터 급증의 전력 부족 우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대만 TSMC 전기요금 25% 인상에 따른 타격 피한다, 파운드리 단가에 반영된다. 그래서 이제 AI 반도체 칩은 비싸질 수밖에 없고, AI 반도체 칩이 비싸지기 전에 결국에는 전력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프트뱅크가 최대 88조 원 규모를 투자한다고 하면서 대한전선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계속되는 빅테크들의 AI 투자 행보를 보면은 AI를 킬링 앱을 만들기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그쵸? 이런 회사들이 그죠? AI, 엔비디아에서 AI 칩을 대거 샀습니다. 엔비디아 AI 칩을 대거 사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HBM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물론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장비를 공급한 한미반도체 또한 최근에 몇 달 동안 굉장히 큰 상승을 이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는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린 게 4월 17일과 4월 18일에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린 게 전력 인프라다. 전기 먹는 하마다. 전기 먹는 하마면은 LS하고 지금 그리고 LS 여기서도 수요일 목요일 연이틀 매수 완료한 LS, 그러니까 이제 4월 19일이었죠. LSMNM은 비상장 계열사의 네 곳에 코스피아 나스닥 상장 등을 고려하고 있는 것이 관심이다. 그래서 대한전선을 여러분들 얘기하는데 왜 LS 얘기하냐 했을 때 같은 섹터입니다. 내러티브가 같이 발생하고 있고, 결국에는 이런 주식들은 지금 관점에서 과연 어느 시점에서 지지점을 찾고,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상으로 이 주식은 이제 17,000원과 16,000원 사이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라인에서 물론 소형 스몰 캡이기 때문에 급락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포인트에서 지지되면서 또 단기 반등 가능성이 있는데, 이 주식이 갖고 있는 평균적인 변동성을 감안해 보면은 변동성을 보면 평균적으로는 한 14% 내외. 제가 이때도 LS 대한전선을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13,500원, 13,000원 라인에서 매수하시면 수익이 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주식은, 그쵸?
자, 보시면은 16,800원에서 16,000원 사이를 지지를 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이제 17,000원에 지지할 확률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워낙 힘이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내일 그냥 바로바로 급등 가능성도 있는 것은 사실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LS를 12만원과 10만원 밑에서 매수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너무 큰 수익을 지금 즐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미리미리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식 투자를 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게 뭐라고 얘기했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그 공부를 어설프게 할 게 아니고 내러티브를 봐야 돼요. 우리나라 시장은 핸들링이 빨리 되기 때문에 지금 대한전선을 사서 수익을 낸 사람들은 행복하지만 아주 오래전에 대한전선에 물려가지고 하염없이 손실이 난 상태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은 수익이 절대 날 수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내리는 종목을 사는 게 아니고 올라가는 종목을 사야 되는데 그 올라가는 종목이라는 거는 결국 특징을 만듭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말씀드렸던 게 대한전선뿐만 아니고 현대차 매수할 바에는 지금은 화장품 관련주를 매수하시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명동에 외국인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왜 늘어나느냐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 드렸습니다. 중국의 경기 부양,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대한전선 얘기하는데 갑자기 화장품 얘기해서 죄송한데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최근에 제가 화장품 얘기하면서 말씀드렸던 뭐 클리오라든지, 그쵸? 뭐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나쁘지 않은 흐름을 계속 만든다는 거예요. 코스맥스 한번 볼까요? 그리고 오늘 이제 제가 이제 클리오도 이제 기존에 최근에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오늘도 클리오 같은 경우는 210억 터지면서 상승폭이 나왔는데 보통 이런 종목들은 또 눌림목이 생긴 다음에는 또 반등을 점진적으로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란 게 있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거래대금이 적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지금 이제 거래대금이 크게 터진 종목. 그래서 저는 이번 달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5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심플하게 지금 화장품, 자, 화장품 quant 분석을 해보면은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일찍이 해드렸는데 화장품, 그리고 우주항공, 그쵸? 그리고 왜냐면 우주항공은 6월 달에 계속 이슈가 불거질 수 있어요. 그리고 애플이 6월 달에 큰 이슈거리를 만들고 9월 달에 애플 신작이 그 신제품이 나와요. 그러면 애플 관련주, 그러면 애플 관련주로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게 뭐 LG이노텍, 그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파인엠텍 같은 경우나, 그죠? 그리고 뭐 지금 최근에 이제 굉장히 좋은 그 모멘텀이 생기고 있는 UTI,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공부를 따로 해보시면 돈을 충분히 벌 수 있는데, 일단 이제 파인엠텍 같은 경우가 저는 여러분들이 당장 눌림목에 사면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는데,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기가 힘들어, 나는 이제 대한전선도 사고 싶고 파인엠텍도 사고 싶고 밸류업 2.0 해가지고 뭐 TNL 같은 경우 지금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뭐 이런 거를 한번 노려보고 싶은데 혼자서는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은 제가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고 싶은 분들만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많은 분들이 수익을 거두셨는데요. 이렇게 하루에 89만원 버신 분, 그리고 오늘 이제 LS, 한화엔진 이런 종목들로 많은 분들이 40만원, 45만원, 그래서 비츠로테크, 마녀공장, KCC, 폴라리스 오피스, BH, 대한전선, 이렇게, 그죠? 많은 분들이 성과를 내주셨죠. 그죠? 어려운 장 수익 감사합니다. 선배님 화이팅. 선배님 감기 빨리 나으셔야 될 텐데. 457만원, LS 230만원 돈 버신 것 같아요. 그죠? LS 195만원, 그죠? 27만원, 그죠? 자, 한화엔진, 비츠로테크 합쳐서 20만원 넘게 버셨고, LS 28만원, 그죠? 아모레퍼시픽, 비츠로테크 이런 종목들로 이렇게 꾸준히 성과를 거두고 계시죠. 많은 분들이. 오늘도 수익 축하합니다. 오늘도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 수익 축제였는데요. 오랫동안 시장 참여를 못했네요. 선배님 덕분에 생긴 수익금으로 환갑을 맞아 외국에 긴 여행을 다녀왔어요. 너무 오랫동안 수익 인증을 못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 메시지 드려요. 오랜 기간 여행을 하다 보니 여독도 안 풀리고 시장 상황도 안 좋은 것 같아 좀 쉬고 있어요. 텔레그램 보면서 여전히 좋은 수익 날 때마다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조금 더 시장 관망하면서 컨디션 회복하면 시장 참여를 기다리도록 할게요. 늘 감사합니다. 제가 만들어드린 수익금으로 외국에 여행을 다녀올 정도로, 긴 여행을 다녀올 정도로 이렇게 큰 수익 나셨다고 하시네요. 20만원 수익 나셨죠. 폴라리스 오피스, 그리고 <clears throat> 오늘 하루 93만원. 폴라리스, 고려아연, PI천수세, 알맥, 뷰티스킨, 한화엔진 골고루 수익 감사드려요. 70만원 수익, LS 20%, 슈프리마. 요즘에 이제 큰 수익을 공격적으로 내드리기 위해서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 수익 축제였는데요. 17만 6천원 버셨고요. 컨택으로 또 수익이 나셨고요. 하나머티리얼즈 7만 9천원, 컨택으로 24만원. 5월 8일 수익 인증 올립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이네요. 다들 효도하시느라 바쁘신 하루였을 거예요. 저도 주식하랴 효도하랴 바쁜 하루였네요. 단 이틀 정도 보유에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나니. 강남 선비님 종목을 보는 안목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내일도 또 기대 만땅입니다. 너무나 선배님께 고맙고 주식으로 수익이 많이 나서 90세 보시는 부모님께 선물과 용돈도 듬뿍 드리고 식사도 대접하고 뜻깊은 하루였어요. 빅데이터 공부도 열심히 할게요. 쭉 잘 부탁드려요. 강남선비님 최고. 하나머티리얼즈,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나머티리얼즈로 많은 분들 수익 나셨고 34만원 수익 나셨고, 그쵸? 꾸준한 성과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죠. 오늘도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은 82만원 수익 나셨고 27만 5천원 하나머티리얼즈 60만원 수익, 컨택도 수익이 나셨고요. 하나머티리얼즈는 지난주부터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다 수익이 나셨습니다. 한화엔진 같은 경우도 최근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려서 또 수익이 났고요. 세 번째 수익 중입니다. LS는 제가 15만 5천원까지 간다고 12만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또 17만원 수익 나셨고, KCC 수익 나셨고 120만원 수익 나셨죠. 알맥 10만원, 에이프릴바이오 수익 감사합니다. 22만 7천원, 30만원, 46만원, 82만원. 해외라서 알려주신 목표가의 예약매도 수익입니다. 새벽에 잠을 깼지만 선비님 덕분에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또 44만원, 이렇게 많은 수익이 나셨네요.